아스이 데쇼? 아,
와,
여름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기분이 좀 어떻습니까?
피곤해.
예? 뭐라고요?
피곤해.
아, 피곤하다고? 빨리 냉면 먹고 충전하자.
어.
도착했습니다. 호텔. 왜 이렇게 힘이 없으시죠? 아, 이번에도 하루짱이 한국에 방문했습니다. 여름에 한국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일본이랑 비슷하게.
아, 후쿠오카도 이렇게 덥나요?
어, 더워.
속가.
좀 기대했어. 한국은 시원하겠지? 조금이라도.
그게 더워서? <laughs> 한국도 만만치 않죠, 더위는.
음.
언제나 항상 그렇듯이 김포공항에 호텔에 왔고요. 이렇게 airport view로 받았습니다. Airport view. 근데 비행기가 별로 없네. 비행기가 잘 보이는 데는 아니다, 여기. 저번에 일본에 갔을 때 그 일본의 유명한 안경집 뭐죠, 이름?
카네코메가네.
카네코메가네.
응.
그 한국어로 하면은 금자 안경.
금자 안경.
응, 금자 안경.
오.
금자 안경에서 안경을 맞췄어요.
아, 금자.
2주 정도 걸린다 그래가지고 제가 가서 구매를 하고 못 받았는데 이번에 하루가 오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일본에 좀 안경이 유명하다 보니까 일본에서 왠지 안경을 한번 맞춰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서 시력 검사도 하고 안경도 맞추고, 그때 엔저로 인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샀어요. 한 20만 원 정도? 우리나라 가격으로 비교하면 한 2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가 좀 일본의 젠틀몬스터 같은 그런 느낌인데 포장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금자 안경 이렇게 딱 써 있고요. 통도 엄청 고급져 보이는데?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사면은 뭐 이런 안경 닦기를 안 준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도 금자 안경을 살 수 있는데, 그래서 저는 가장 보편적인 모델을 샀습니다. 그 서비스 기억나시나요? 하루짱도 같이 갔었으니까.
서비스?
막 이렇게 막 설명해주고, 막 보여주고 하는 게 엄청 착하고 서비스가 좋잖아요.
음,
저는 이제 그런 게 좋았는데 일본에서는 다 그렇게 하나요?
음,
아, 일본의 백화점 가면?
음. 뭔가 우리는 좀 많이 쓰고 고민하고 있네라는 모습이었으니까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저는 그 서비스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뭐 한국도 그렇게 해주긴 하는데 저는 일본에서 한번 맞춰보시는 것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음.
일본어를 조금 하셔야 되겠지만 기회가 있으면 한번 추천. 더위에 못 이겨서 1시간 정도 쉬었다가 다시 이제 출발합니다.
해, 해. 네.
내가 생각하는 맛이 아닌데?
나도.
어? <laughs> 그러니까 NTNG에서 먹을걸.
NTN이 더 맛있어.
여자친구의 새로운 러버 음식이 생긴 것 같아요. 지금 쭈꾸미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당산역에 유명한 쭈꾸미 집이 있다고 해서, 근데 그냥 쭈꾸미는 매워서 못 먹고 퐁듀가 들어간 쭈꾸미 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최고.
응. 맛집은 맛집인가 본데? 지금 웨이팅에 걸렸습니다.
어,
오자마자.
응,
지금 시간이 7시인데
응.
맛있긴 한가 봐요. 석쇠 쭈꾸미 두둥 등장. 석쇠 쭈꾸미. 매워 보이는데? 근데? 이거 엄청 맵진 않아요. 근데 먹을만해. 괜찮지? 안 맵지? 잘 싸먹네. 잘 먹네. 다시 해줘.
솔잎 가시나요?
아니, 그거 말고 곱창도 좋지 왜.
곱창도 좋지.
<laughs>
<laughs> 아니, 그 곱창은 보이니까.
아, 저기 곱창이 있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하루가 지나가면서 곱창도 좋지 이렇게 외쳐가지고 한국인인 줄 알았습니다. 쭈꾸미 어땠습니까?
맛있었나요?
한 입 먹었을 때는 좀 아, 매울까 했는데 맵기가 계속 먹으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어. <laughs>
아, 계속 맵다가 좀 괜찮아졌어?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아. 큰 거야? 빅 사이즈.
어.
저는 그냥 거기 있는 거 뜯은 건데 똑같은 건데.
사이즈가 다른 건가 봐.
<laughs> 빅 사이즈. 스타벅스 왕빨대 에디션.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일본은 애플페이가 되는데 한국은 애플페이가 안 돼서 너무 불편하다 그래가지고 맥세이프 카드 케이스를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사온 나무늘보 스티커.
야호.
괜찮은 것 같은데? 정확하게 붙여주세요. 띠링. <laughs> 나무늘보 카드 케이스가 되어버렸다. <laughs> 어떻게 하지? 위아래로 안 내려가야 되네. 그리고